만인의 남자친구로 알려졌던 조경준 군이 오늘 아침 9시 사기죄로 구속되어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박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 씨는 지난 3개월간 본인의 SNS를 통해 다양한 사진을 업로드하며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 연출된 상황이었으며 이에 분노한 팬 중 한 명이 그를 고소했습니다.
경준 씨 한 말씀 해주세요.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밑에서 찍지 마세요.
KU DESK 측은 사실관계 여부 확인을 위해 사건 재현 현장에 나가보았습니다. 조 씨가 주변 사람들에게 추태를 부리는 모습 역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맥주는 역시 양맥주. 해시태그 역사는 굵다. 해시태그 인생은 쓰다. 아, 아주머니, 저 이거 한 입도 안 마셨는데 환불해 주시면 안 돼요? 못 믿겠으면 한번 보세요. 한 입도 안 마셨어요. 진짜 한 입도 안 마셨는데.
아, 안 됩니다.
아, 한 번만 들어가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한 번, 아, 진짜 딱 한 번만 들어가면 도장이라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승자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지. 해시태그 클럽. 해시태그 Only God can judge me.
조경준 군의 사기 행각에 관련 피해자들의 증언도 점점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경준아, 너희 집 빈다며. 네가 맥주 사준다며.
이거 그린라이트 아니야?
아니, 제 친추 받아줬잖아요. 이거 그린라이트 아니에요?
경준이가 저한테 노래도 불러줬어요.
무슨 소리야? 그거 나한테 불러준 거야.
미안했는데 나한테 불러준 거야.
아니야, 나한테 불러준 거야.
나한테 불러준
아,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법원은 피고의 범행이 상당히 악독하다고 여겨 SNS 금지법을 적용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피고 조경준은 죄질의 중에 인스타그램 영구정지, 페이스북 3개월 정지형을 내릴 것을 선고합니다.
겉만 보고 판단하기엔 각박한 세상. 언제쯤 SNS 사기가 끝날까요?
KU DESK 박지영입니다.
스웩 넘치네.
액션.